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들에게 여러 곳으로 보내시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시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늘 따라다녔고 예수님께서 계시는 그곳에 같이 머물렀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대신 수많은 혹은 무리라고 설명합니다. 정확하게 몇 명이 예수님을 따른지는 모르지만 숫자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12명을 뽑으셨습니다. 선택하신 겁니다. 그리고 12명을 여러 곳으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동안 사람들에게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들로 하여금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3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여러 마을로 다니는 여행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배낭도 양식도 옷도 돈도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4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환영하는 사람들의 집에 머물라고 하셨습니다. 5절에서는 복음을 전한 제자들을 영접하지 않으면 성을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뜨려 증거를 삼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여행을 할 때 이방인의 지역은 일부러 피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방인의 지역을 지난 후에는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렸습니다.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는 행위를 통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의 더러운 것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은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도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행위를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의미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복음을 거절한 당신들과는 더 이상 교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복음을 거절한 당신들은 더 이상 예수님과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복음을 거절한 당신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선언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0장 14절과 15절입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도록 보내심을 받은 제자들이 어떻게 그 복음을 전해야 할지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해가 참 어렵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먼저는 여행을 위한 준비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주일 일정으로 어떤 도시, 어떤 나라를 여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주일이라는 시간에 맞춰서 옷을 준비해야 됩니다. 돈도 준비해야 되고 매일같이 복용해야 할 약이 있으면 그 약을 준비해야 돼요. 혹시나 비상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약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아무런 지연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멕시코와 태국과 캄보디아에서 선교하는 그 선교사님들을 후원합니다. 어떤 분은 목회를 은퇴하신 분 후에 선교지로 가셨고, 어떤 분은 목회를 중단하시고 선교하러 가셨습니다. 어떤 분은 대학생 때 선교에 헌신하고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왜 그분들을 후원하는 걸까요? 그분들이 선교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많은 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선교사가 선교에만 집중하려면 도움이 필요합니다. 먼저 재정적인 지원이 필요하죠. 당연한 것이죠. 또한 영적인 지원인 기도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격려와 위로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과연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아무런 지원도 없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마치 제자들에게 고생하라고 내보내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함께 성경을 보면서 그 이유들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행을 위한 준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첫 번째 이유는 복음을 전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예수님께서 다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냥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병을 고치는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권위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6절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과 힘과 권세와 권위로 여러 마을로 다니며 복음을 전했고 병을 고쳤고 귀신을 몰아냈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일은 내가 가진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힘과 그 능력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 나는 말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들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며 거절합니다. 말을 잘 하는 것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려면 적어도 말 정도는 잘해야 되지 않을까. 이것이 모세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자신의 단점을, 자신의 결점을 거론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를 수 없다며 거절한 겁니다. 거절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4장 11절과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삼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지만 모세와 비교할 때 여호수아는 많이 부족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1장 5절과 6절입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대신 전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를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람들이 선지자인 예레미야를 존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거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존중을 받지 못하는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1장 17절부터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이런 사실을 알았던 시인은 시편 121편 1절과 2절에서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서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작년에 거의 매일같이 교회 건너편을 걷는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분에게 관심을 둔 이유는 그분이 거의 매일같이 길을 걷기 때문입니다. 그는 땀이 줄줄 흐르는 무더운 여름날에도 길을 걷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에도 길을 걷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길을 걷습니다. 목을 앞으로 쭉 내밀고 묵묵히 길을 걷습니다. 제가 그분을 볼 때마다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야, 역시 운동을 하려면 저 정도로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그래야 운동이 되지. 비가 오니까, 날씨가 더우니까, 날씨가 추우니까, 이런 이유 따지면 운동을 못하겠죠. 시간이 지난 후 제가 그분을 다른 곳에서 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그분이 목을 앞으로 내밀고 매일같이 길을 걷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그분은 땅에 떨어진 동전을 찾기 위해 목을 앞으로 쭉 내밀고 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목은 땅에 떨어진 동전을 찾기 위해서 앞으로 내밀어진 겁니다. 땅만 쳐다보면 약간의 동전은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움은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하늘을 보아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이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저희 어머니는 치매 환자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더 기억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치매는 뇌 기능에 이상이 생겨서 지능, 의지, 기억이 점차 상실되는 겁니다. 치매와 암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어떤 병이 더 무서울까요? 여러분은 치매와 암 둘 중에서 어떤 병이 더 무섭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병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치매와 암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암은 본인에게 무서운 병입니다. 곁에 있는 사람들은 암의 무서움을 지켜보지만 암에 걸린 그 당사자가 겪는 두려움과 무서움까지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암이라는 것은 그 당사자에게 무서운 겁니다. 암과 달리 치매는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서운 병입니다. 자기 자신만 잊으면 좋겠지만 가족도 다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고통을 줍니다. 아픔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암보다는 치매가 더 무서운 병이다, 위험한 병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뇌 이상 때문에 생긴 치매는 무섭습니다. 그런데 저는 영적 치매가 더 무섭습니다. 영적 치매에 걸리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을 잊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받으신 고난과 십자가도 잊어버립니다. 구원받은 성도와 날마다 함께 하시는 성령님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지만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고 때마다 일마다 평강과 기쁨을 주셨는데 깨닫질 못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내 기도를 들어주셨는데 깨닫질 못합니다. 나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이 없는데 이것을 깨닫질 못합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는데 깨닫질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데 깨닫지 못합니다. 영적 치매에 걸린 겁니다. 영적 치매를 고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각하고 기억하면 됩니다. 영적 치매에서 벗어나려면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신다는 것들을 생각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결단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행을 위한 준비를 하지 말라 말씀하신 두 번째 이유는 제자들이 철저히 예수님만 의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내게 됩니다. 40년이라는 긴 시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 공급해 주시는 만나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은 먹을 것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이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그들은 갈증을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은 쉴 수도 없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볼 때는 무척이나 이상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자기가 일하고 물을 찾고 집을 지으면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나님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이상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날마다 먹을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을 주시고요. 그들에게 쉼을 주시고 갈 길을 인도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했던 것처럼 제자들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할 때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그들을 보내신 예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일을 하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쉬게 하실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9장 10절부터 17절에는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놀란 일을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굶주린 사람들을 보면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굶주린 사람들을 위해 줄 수 있는 음식이 없었습니다. 돈도 없었습니다. 대신 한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만 예수님께 내놓았을 뿐입니다. 제자들은 우리들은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 굶주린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잠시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축사하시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하셨습니다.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란 일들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란 일들의 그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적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경험한 사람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란 일들의 증인이 되는 것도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할 수 없을까요? 왜 우리는 그런 일을 경험하지 못하는 걸까요? 나는 할 수 없다고 솔직하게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돈도 옷도 양식도 배낭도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가진 것이 더 많으면 주님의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가진 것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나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해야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아무리 애를 써도 굶주린 5,000명을 그들을 배불리게 먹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나 하나님은 굶주린 5,000명을 능히 배불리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밖으로 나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해도 단 한 사람도 구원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능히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능히 넘어뜨리시고 길을 여시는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하는 자를 반드시 도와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행을 위한 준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은 말씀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리고 이어서 로마서 10장 14절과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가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 함과 같으니라.
예수를 믿으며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려면 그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 전하는 자를 통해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니죠. 어떤 사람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주로 영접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들었어도 예수님을 거절합니다. 믿지 않습니다. 이런 일들이 복음을 전하는 곳에서 늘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모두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모두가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예수를 믿어 영생을 얻고 천국 시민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복음을 듣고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했습니다. 낯선 땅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들 가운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바울은 그들과 함께 거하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이들과 함께 하면서 계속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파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부르시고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부르시고 보내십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만든 이후에 일꾼을 들에게 맡겼던 것처럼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맡겨주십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모세 사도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모세처럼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바울처럼 위대한 전도자도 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위대한 믿음의 사람도 결단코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들과 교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과 밀접한 교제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과 교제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그들과 우리는 교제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예수 믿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마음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교제해야 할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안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우리의 짐을 맡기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도와달라고 호소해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어 구원받은 다른 사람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옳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땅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을 위해 일합니다. 자기가 노력한 만큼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스스로 인생을 개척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때로는 로또 1등 당첨이라는 정말 허황된 꿈을 꾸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은 눈을 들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늘의 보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시기 바랍니다.